좋은 아침입니다. 느헤미야서 12장 1절에서 30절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1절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2절, 아마랴와 말룩과 핫두스와 3절, 스가냐와 르훔과 므레못과 4절, 잇도와 긴느도이와 아비야와 5절, 미야민과 미아다와 빌가와 6절, 스마야와 요아립과 여다야와 7절, 살루와 아목과 힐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아 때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clears throat> 자, 이제 예루살렘이 채워졌습니다. 또 이제 성벽의 봉헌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순간 느헤미야가 먼저 한 것은 이제 이 성벽이 세워지고 예루살렘이 채워지고 성전에서의 예사가 이제 제사가 이제 바르게 드려지기 시작할 터인데요. 성전 제사에서 수종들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들의 계보를 주목하여서 기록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여러분, 이 바른 예배는요, 사실 이제 이 제사장 레위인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고요. 또 이제 그들의 후손들로 하여금 누가 이 예배를 위하여서 이 믿음을 재정비하는 일을 위하여서 수고하였는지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먼저 1절부터 7절을 읽었는데요. 이 내용은 1차 포로 기한 때, 그러니까 예수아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제사장 가족의 대표들 명단이었습니다. 이들은 스룹바벨과 함께 유다로 복귀한 22명의 제사장들입니다. 이 22명 숫자는 비록 미약하지만 이들이 사실은 이제 예배에 씨앗을 뿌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바로 그 1차 포로기한에서 돌아왔던 제사장의 명단을 이렇게 쭉 밝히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8절부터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레뱌와 유다와 맛다냐니, 이 맛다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9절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가와 운노는 직무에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었으며 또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10절 예수아는 요아김을 낳고 요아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11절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뚜를 낳았느니라. 12절 요야김 때 제사장 족장된 자는 이 <clears throat> 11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 이제 8절 9절에 보면 1차 귀환 때 돌아온 레위인들의 명단이 쭉 나오고 있는데요. 이들이 한 일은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성전에서 찬송하는 일을 하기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우리가 1절부터 7절까지 그리고 8절부터 이제 9절까지 내용 좀 보았는데요. 이 내용들에서 1차로 귀환했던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이렇게 이름이 들어가 있어서 믿음의 귀초, 예배 회복에 씨앗을 뿌린 사람들을 영화롭게 하는 내용을 보게 되는데요. 자, 우리 이제 <clears throat> 12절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clears throat> 우리 12절부터의 내용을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제 이 1차에 포로 귀환한 사람들의 헌신이 어떻게 또 열매가 되어지는지를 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 요야김 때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므라야요, <clears throat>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13절 에스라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마랴 족속에는 여호하난이요. 14절 말루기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clears throat> 15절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므라욧 족속에는 헬게요. 16절 잇도 족속에는 스가랴요, 긴느돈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17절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 모아댜 족속에는 빌대요. 18절 빌가 족속에는 삼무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여호나단이요. 19절 요아립 족속에는 맛드내요, <clears throat> 예다야 족속에는 웃시요. 20절 살래 족속에는 갈래요, 아목 족속에는 에벨이요. 21절 hil기야 족속에는 하사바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넬이었더라. 자, 지금 이제 읽었던 내용에 보면요, 이제 그 다음 세대에, 그러니까 1세대에 이제 포로 귀환해 와서 이제 제사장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한 세대가 지나고 그 다음 세대의 제사장의 대표들, 이제 다시 말하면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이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의 대표 명단이 쭉 나와 있는 내용이었는데요. 이 중에서 2명을 제외한 20명은 모두 다 1세대에 귀환한 제사장의 후예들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명단을 대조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돌아왔던 이 제사장 그룹이 이 헌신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또 축복하셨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 씨를 뿌리는 사람들은 결과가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뿌릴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울며 씨를 뿌린 자에 대해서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뿌려만 놓으면요, 때가 되면 하나님 반드시 거두게 하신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22절부터 25절까지 또 보겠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그 <clears throat> 한 세대 지난 레위인들의 이제 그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22절부터 보겠습니다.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뚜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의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23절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며, 24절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바와 세레바와 갓미엘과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25절 맛다냐와 박부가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 안의 곡간을 파수하였나니, 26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clears throat> 자, 레위인들도 처음에 돌아온 레위인의 명단도 앞에 나왔지만 이제 다음 세대 레위인 지도자의 명단이 여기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하는 일은 앞에서도 나온 대로 성전에서 찬송하는 일을 하기도 했지만 여기 이제 뒤에 보니까 문지기로서 문 안의 곳간들을 지키는 일을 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나중에 뒤에 가보면 기도할 때 감사 찬양을 지휘하는 일을 하기도 하고요. 점점 더 레위인의 역할이 부각이 되어지는데요. 뭐 우리 앞에서 본 바대로 에스라가 율법을 낭독할 때에 그것에 대해서 해석하는 일을 하기도 하고요. 회중 앞에서 기도를 이끄는 일을 하기도 하면서 레위인들의 몫이 역할이 점점 더 확장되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제사장에 비해서 레위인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일, 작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는데요. 이 작은 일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점점 더 많은 것으로 맡겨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섬길 수 있도록 하심을 보여주는 것이 이 레위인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27절부터 보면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복원할 준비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clears throat> 예루살렘 성벽을 복원하게 되니 각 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28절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29절 또 벳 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습니다. 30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자, <clears throat> 이제 봉헌식을 위하여서요. 이제 본격적인 준비가 시작되었는데요. 그 일의 출발은 노래하는 레위 사람들을 이제 모으는 일로부터 시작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이제 봉헌한다, 이 이제 성을 올려드린다, 하나님께 헌신한다라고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그분을 노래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일임을 이 노래하는 레위인들을 모으는 일을 위해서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봉헌식을 위해서 한 일은 제사장과 레위인과 백성들 그리고 성문과 또 성벽 까지를 우슬초로 이제 우슬초를 사용해서 피를 뿌리고 정결케 하는 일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봉헌한다, 헌신한다는 것이요, 사실은 내가 헌신해 드립니다라고 하면서 자기를 막 주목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되고요, 우리같이 비천한 헌신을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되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헌신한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 너무 많은 죄와 허물이 있습니다. 우리의 것 가지고 헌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헌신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우슬초로 피를 뿌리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뿌려져야지만 우리의 비천한 헌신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신하는 자는 더욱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고 헌신하는 자는 더욱 그리스도의 보혈을 높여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제 예루살렘 성벽이 봉헌되어지고 성전에서의 제사가 본격적으로 드려지기 전에 먼저 1세대에 이 황무한 땅에 돌아와서 예배의 씨앗을 뿌렸던 제사장들, 레위인들의 명단을 기록해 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이들의 수고를 주께서 기억하시고 다음 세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지도자들이 이들을 통하여서 또 나오게 되는 하나님의 법칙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예배를 세우는 일을 위하여서 눈앞에 많은 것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묵묵히 울며 씨앗을 뿌리는 자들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정말 아름다운 예배, 온전한 예배의 회복이 또 이 교회에 있게 하여 주시고 열방 가운데 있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레위인들이 작은 일을 맡았지만 충성할 때에 점점 더 많은 일, 귀한 일을 맡기심을 보게 됩니다. 내가 남들 눈에 잘 띄는 일들 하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 맡겨주신 일에 성실하면 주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갚아주시고 높여주신다는 사실 기억하며 나에게 주어진 작은 일 최선을 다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봉헌식을 위하여서 제일 먼저 준비한 것이 노래하는 레위인이요, 그 다음에 준비한 것이 모든 것에 우슬초 피를 뿌려 정결케 하는 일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헌신해 드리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나 자신을 높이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 자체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같이 부족한 헌신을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부족한 헌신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뿌려져야지만 주님 받으실 수 있다는 사실을 언제나 기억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헌신할수록 주님을 향한 찬양이 높아지며 헌신할수록 그리스도의 보혈을 향한 의지가 높아지는 저희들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